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골팝TV 10월 셋째 주 골프 뉴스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유튜브 레슨 보셨습니까? 많은 골퍼들께서 유튜브 레슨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온라인상의 유튜브는 최고의 레슨 선생님으로 1대1 레슨과는 완전히 다른 매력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마추어 골퍼들은 무조건 뿌려주는 이 영상들이 실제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선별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유튜브에 너무 빠지다 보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골퍼들은 유튜브 영상의 조회수와 레슨의 질이 비례한다고 잘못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튜브 레슨 정말 좋은 프로그램인 것만은 인정하지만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의 실력과 상황에 맞게 조율하고 습득하는 훈련을 키워야 합니다. 오늘 첫 뉴스입니다. 곰돌이 김주형 선수가 PGA 투어 슈라이너스 칠드런스 오픈에서 우승하면서 타이틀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주일 미국 네바다 라스베가스의 TPC 서버린에서 최종일 공동 선두로 나선 김주형은 13번 홀까지 선두권 선수들이 10명이나 포진하는 치열한 접전 끝에 5언더를 몰아치면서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지난해 특별 회원 자격으로 PGA에 입성한 김주형은 3승째를 올리면서 우승상금 151만 2천 달러, 한화로 약 20억을 받았습니다. 한편 사우디 로얄 그린스 골프 앤 컨트리 클럽에서 열린 리브 골프 13차 대회에서는 미국의 브룩스 캡카가 통산 세 번째 우승을 들어올렸습니다. 캡카는 지난 주말 최종일 14언더 196타를 치면서 미국의 테일러 구찌와 동타로 진행된 연장전 승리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난해 10월 같은 장소에서 첫 승을 따냈던 캡카는 리브골프 이적 후 세 번째 우승을 만들어내면서 우승상금 400만 달러 약 54억 2천만 원을 챙겼습니다. LPGA 투어 아시안 스윙 첫 번째 대회인 뷰익 샹하이에서 중국계 미국인 엔젤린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엔젤린은 지난 주말 중국 샹하이 치중가든 골프 클럽에서 열린 대회 마지막 날 14언더로 미국의 릴리아 부와 첫 번째 연장전에서 LPGA 첫 승을 기록하면서 우승 상금으로 31만 5천 달러를 받았습니다. 김효주 선수가 지난주 끝난 LPGA 투어 어센던트 LPGA에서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으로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김효주는 미국 텍사스주 더 콜로니의 올드 아메리칸 골프 클럽에서 열린 최종 라운드 합계 13언더파 11타로 2위 그룹에 4타차 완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녀는 지난해 4월 롯데 챔피언십 이후 1년 5개월 만에 우승으로 통산 6승째를 올렸고 우승 상금으로 27만 달러 받았습니다. PGA 투어 안병훈 선수가 도핑검사 위반으로 3개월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PGA는 안병훈이 한국에서 먹은 기침약 때문에 도핑 테스트에서 양성 반응을 보여 징계를 내렸으며 출전 정지 기간은 8월 31일부터 3개월 동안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안병훈 선수는 12월 1일부터 대회에 출전할 수 있게 됩니다. PGA 투어에서는 선수들의 금지 약물에 대한 도핑 테스트 강화로 모든 선수들은 경기 전 소변 검사에서 혈액 채취를 통한 검사를 받게 됩니다. 리브 골프에서 뛰는 선수들은 세계 랭킹 산정에 필요한 점수를 받지 못하게 됐습니다. 미국의 글로벌 골프 포스트는 지난주 세계 골프 랭킹을 산정하는 세계 골프 랭킹 위원회 OWGR이 레비골프의 랭킹 포인트 부여 요청을 만장일치로 거부했다고 전했습니다. 위원회는 리브골프에 대한 적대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기술적인 문제라고 덧붙였지만 앞으로 리브골프 선수들의 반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지현과 강민지 선수가 2부 리그인 엡손 투어에서 상금 톱10으로 내년 LPGA 투어 출전권을 따냈습니다. LPGA 투어는 지난주 2024년 리그 출전권을 따낸 미국인 3명, 한국인 2명, 그리고 호주, 말레이시아, 프랑스, 이탈리아, 멕시코에서 1명씩 총 10명의 선수를 발표했습니다. LPGA 투어 1부 리그 출전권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인 2부 투어에서 경쟁은 야구로 치면 마이너리그에서 메이저 리그로 승격하는 셈인데 선수들에겐 심적으로나 체력적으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린피가 폭등한 뒤에 일부 골프장들이 36만원짜리 리무진 6인승 전동 카트까지 도입하면서 카트비 인상을 부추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무진 카트는 올 시즌 많이 도입되었는데 일반 카트비가 팀당 8만원에서 12만원인 것에 반해서 리무진 카트비는 16만원에서 36만원으로 접대 골프를 하는 법인들이 주 고객입니다. 골프장 이용료에 대한 통제 장치가 없는 한국의 골프 코스의 경우 기회만 되면 언제든지 비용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결국 피해는 일반 골퍼들의 몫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PGA 투어는 오는 10월 19일부터 일본으로 이동해서 치바현 나라시노 골프클럽에서 조조 챔피언십이 열리게 됩니다. 이후 2023년 시즌 PGA 투어는 5개 대회를 남겨놓게 됩니다. LPGA 투어는 아시안 스윙 두 번째 경기로 대한민국의 서원밸리에서 BMW 챔피언십이 열리게 되고 26일부터는 말레이시아로 이동해서 메이뱅크 챔피언십이 개최됩니다.
골팝TV는 매주 새로운 뉴스와 골프 정보가 일반 동영상과 쇼츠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의 큰 힘입니다. 매일매일 멋진 골프 세상들 되시기 바랍니다. 캐나다에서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